최근에 주한미군 철수, 뭐 우리나라에도 보면 주한미군 철수를 주장하시는 어떤 단체나 시위가 있는데 최근에 주한미군 철거라는 단어가 등장을 했더라고요.
예.
그리고 인터넷 커뮤니티에 보면 주한미군 대신 주한중공군을 받아들이자 뭐 이런 작업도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예.
만약에 우리나라에서 주한미군을 철수를 이렇게 직접적으로 요구하는 그런 상황이 우리나라 공식 입장이 된다면 그럼 이제 미국 입장에서는 우리나라도 중국과 같은 제재의 대상이 되는 건가요, 본격적으로?
뭐 그럴 가능성은 우리가 뭐 중국군이 한국에 주둔하는 일은 뭐 사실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만 그런 상황이 되면 당연히 됩니다. 지금 뭐 중국이 홍콩에 하는 걸 보면 알 수 있는데요. 홍콩은 일국 양제고 미국이 그동안 홍콩은 상당히 많은 예외 조건을 뒀습니다. 중국 본토랑 다르게 뭐 금융거래나 무역할 때나 모든 예외적으로 다 해줬거든요.
음,
근데 지금 중국이 그렇게 들어가고 난 다음에 어떻게 됐느냐? 홍콩에 대한 그 모든 특권을, 거의 모든 특권을 폐지했습니다. 그리고 홍콩이 미국에 사무소를 둘 수 있는 것 정도만 해놨거든요.
음, 어,
그런데 그마저도 지금 특권을 폐지한다고 하는데요. 미국이 최근에 뭐 계속 말하는 홍콩에 대해서 계속 하는 저기 뭐 성명서나 이런 걸 보면 홍콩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제재당할 수 있으니 조심해라 라는 거를 계속 냅니다.
어,
네가 홍콩에서 이제 그 지사나 뭐를 가지고 사업을 한다는 것만으로도 제재를 당할 수 있다. 그 이유는 홍콩에서 사업해서 홍콩에서 사고 팔면 그게 중국이나 러시아라도 갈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네가 언제 니도 모르게 제재 대상이 될 수 있다.
음,
이런 경고긴 하지만 너도 모르게가 아니라 미국의 진짜 의도는 빨리 나와라.
음,
그러다 당한다. 돈만 보고 있을래? 계속 돈만 보고 있다가는 언젠간 당할 날이 올 수 있다.
음,
라는 걸 계속 워닝을 주는 거죠. 그러니까 홍콩 당국도 그런 데 대한 대답이 계속 미국이 협박을 하고 있다. 우리 비즈니스맨들에게 협박을 하고 있다.
음,
라는 게 홍콩 당국의 계속된 항변이거든요.
음,
그런 것처럼 우리가 만약에 그런 상황이 된다. 그러면 아마 미국은 분명히 그렇게 나올 겁니다. 오히려 홍콩보다 더한 배신감을 느끼겠죠. 미국 입장에서는 우리 땅에 한반도에 와가지고 흘린 피가 얼만데요.
음, 음.
그 피의 값을 진짜 비싸게 받으려고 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상황은 없어야 되겠지만 뭐 홍콩에 대할 정도가 아닌 더 대대적인 제재가 올 수도 있겠죠.
아, 그럼 대표님 말씀은 미국과 중국은 지금 우리 국익의 입장에서는 중국을 선택하는 거는 우리 국익에 아주 불리한 선택 자권, 그러니까 저울질할 필요 자체가 없다 이렇게 보시는 건가요?
이건 저울질이 아니고요. 우리가 어떤 시소의 가운데에 있는 게 아니고요. 우리는 어느 편에 있는 건 명확합니다. 그 명확한데 이 편에서도 중국과 교류할 사람이 필요할 거예요.
네.
그럴 때 우리가 돼야 된다는 게 제 주장입니다. 미국이 중국에서 모든 거를 끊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핵심 광물부터 시작해서 미국도 중국의 싼 범용 반도체 많이 쓰거든요. 그걸 끊으려고 하지만 그게 쉽지 않은 거거든요.
네.
그럼 그걸 중간에 검수해 줄 사람도 필요합니다. 제대로, 아, 이건 제대로 된 거니까 여기 거는 수입해도 되겠다라고 해줄 사람도 필요해요.
음.
그러면 그랬을 때 이미 뭐 배터리나 일부 업계에서 나타나고 있는 건데요. 중국 거 할 때 한국을 끼고 한다든지 이런 현상이 있다고 합니다.
음.
저희가 실제로 컨설팅 하는데도 그런 사례가 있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식으로 홍콩이 잃어버린 자리를 우리가 가져갈 수도 있겠죠. 정말 잘 됐을 때는. 정말 잘 됐을 때는. 그렇지만 우리가 어느 편에 서 있냐는 거는 이미 너무나 당연하기 때문에 그게 아니고요. 이 편에서 가장 중국과 잘 사업할 수 있는 사람이 누구냐, 국가가 어디냐 할 때 한국이란 게 나오도록 우리가 노력을 해야 된다는 거지, 우리가 어느 편에 설지 헷갈린다 이러면은 그건 정말 좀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음. 아, 이미 우리나라는 그 미국을 비롯한 서방에 서 있고 우리가 중국으로 간다면 이거는 중간에서 선택을 하는 게 아니라 배신을 하는 걸로 느껴지기 때문에 엄청난 저지가 올 거다.
네. 예. 예. 그래서 그렇게까지는 좀 쉽지 않을 거라고 보고요.
이해가 됩니다.
그래서도 안 되겠죠.
대표님은 과거하고 달리 이제 미국이 동맹국이라고 봐주고 이해해주는 거 없다는 얘기 해주셨잖아요. 여태까지 계속.
예, 예.
그러면 정확하게 미국이 우리한테 요구하는 건 뭔가요?
부자 친구가 있다고 해도 그 친구에게 계속 밥만 얻어먹으면 서로 관계가 서먹합니다.
그렇죠.
이제 우리도 물론 뭐 우리는 미국에 상당히 성의를 보여준 나라입니다. 예, 그거는 명확해요.
음,
왜냐하면 6.25 이후에 우리만큼 미국의 은혜를 갚겠다고 하는 나서는 나라가 많지가 않아요.
음,
왜냐 우리는 베트남전도 갔었죠. 그리고 미국의 주요 전쟁에 다 참가했습니다.
네.
물론 뭐 좀 후방에 있었던 건 있지만 어찌됐든 이렇게 모든 미국의 전쟁에 함께 나가서 싸워준 미국의 동료라고 할 수 있는 나라는 뭐 영국, 캐나다, 호주 이런 나라를 제외하고는요 거의 한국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미국에도 상당히 중요한 동맹입니다. 그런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한국이 커졌고 이제 미국의 힘의 투사만으로는 전 세계의 경찰을 하기 힘드니까 어느 정도 역할을 요구하는 겁니다.
음,
이제 그럴 때는 우리가 좀 기여를 하면서 도와줄 때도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래야 우리의 발언권도 높아지는 거고요. 그런데 이제 변수는 트럼프 대통령이 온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단순히 우리가 잘해줄게라가 아니라 그 사람의 어떤 욕구를 채워주면서 잘해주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서부터는 이제 기술의 영역이 되겠죠. 예를 들자면 트럼프 1기 시절에 일본의 아베 총리는 트럼프의 푸들로 불렸지 않습니까? 그럴 정도 뭐 굴욕적인 별명인데도 아베는 전혀 상관하지 않았어요.
네.
그러면서 아베는 지도를 들고 다니며 트럼프를 만날 때마다 지도를 들고 다니면서 보여주면서 아, 오늘은 이 경합주 중에 여기에 뭐 일본 기업들이 투자하는 공장이 또 생겨, 이런 걸 계속 강조했다고 해요.
음. 음.
얼마나 트럼프 입장에서는 고마웠겠어요.
초초 나 이기게 해주는 건데.
예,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우리도 이제 트럼프 대통령 2기가 되면, 대통령 2기가 되면 뭐 저는 뭐 트럼프 대통령 일찍 만나는 게 뭐 꼭 좋은가 여기는 좀 의문이 있습니다. 제가 그 트럼프 1기 때 봤을 때 뭐 미리 만난 정상들이 꼭 도움이 된 게 아니었어요. <laughs> 제가 봤을 때는 아베 정도 빼놓고는 거의 도움이 안 됐다는 것 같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어떤 전략적으로 하는지가 중요하고요. 아베 총리가 트럼프의 속마음을 얼마나 읽었는지, 우리가 생각하기에 뭐 김정은과 뭐 정상회담하고 이런 걸 가지고 노벨상을 받을 수 있을 거라고는 생각을 하지 않잖아요.
네.
그런데도 그때 아베 총리가 트럼프 대통령을 노벨상에 추천을 했어요.
어.
그 사람의 욕구를 읽은 거죠. 그러니까 우리도 조금 뭐 미국에 우리가 성의를 보여준다는 건 아마 이제 시간이 갈수록 더더욱 보여줘야 되는 때는 올 텐데요.
음.
그걸 어떻게 잘 트럼프 대통령의 입맛에 맞게 혹은 그 욕구를 충족시켜 줄 수 있는가는 좀 기술적으로 좀 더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트럼프 정부가 또 이제 출범을 하면 구체적으로 좀 동맹국들에 대한 어떤 요구치가 구체적으로 나올 거잖아요.
그렇죠. 예.
그거 또 한번 모셔보도록 하고, 대표님, 과거에 우리나라의 이제 그 김대중 대통령 시절, 노무현 대통령 시절, 문재인 대통령 시절 때는 이른바 햇볕 정책이라고 해서 북한을 직간접적으로 지원을 하면서 우리가 이렇게 북한을 잘 살게 해주면 저기도 좀 변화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평화를 모색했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이때 미국이 꽤 불편한 심정을 보였다고 하는데 구체적으로 좀 어떤 일들이 있었나요?
전반적으로 얘기하면 미국에서 좀 불쾌함을 표시한 적도 많았습니다. 있었고요. 뭐 많았다기보다는 뭐 있었고요. 왜냐하면 미국은 여야를 막론하고 북한에 대한 입장은 좀 명확하거든요. 그러니까 핵무기를 뭐 폐기해야 되고 인권 개선이 이루어져야 하고 뭐 이런 면에서 좀 선명한 입장을 갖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은 뭐 부부간에도 싸우고 부부간에도 싸우고 동맹이라고 해도 서로 의견 다툼이 있기 마련인데요.
네.
그리고 우리는 한국 안에 있으니까 뭐 서로 한국 한반도 내에서 우리는 바로 북한을 바라보고 있으니까 여러 의견이 있고 그런 의견을 가진 사람들이 정치권에서 정권을 잡는 건 뭐 자연스러운 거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미국이 자신들의 마음에 안 들 때 어떤 일을 했는지 보면 제일 큰 거는 정보를 잘 주지 않은 거였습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예를 들자면 휴민트에 상당히 강점이 있죠. 그렇지만 뭐 통신 감청이나 뭐 그 위성이나 이런 거는 미국에서 받아야 북한의 움직임을 더 자세히 알 수 있는 거잖아요.
네.
그런데 그런 거를 잘 주지 않아서 제가 듣기로는 상당히 좀 문제가 있었던 적도 있었다, 이렇게 들었습니다. 그리고 기업들도 곤란할 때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대북 제재는 단순히 뭐 미국 대통령이 이렇게 하라고 해서 하는 게 아니라 미국 의회도 상당히 많이 대북 제재를 부여했거든요. 이건 법으로 돼 있기 때문에 미국이 법을 바꾸지 않는 이상 한국 기업들도 제재를 당할 수 있는 거거든요.
음,
이거는 뭐 정치적인, 그러니까 정상들끼리의 정치적인 해법으로 풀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근데 뭐 자꾸 교류를 하라는 취지고 그걸 원하니까 어떻게든 해야 되는데 하려니 미국 제재당할 것 같고 해서 제가 미국 있을 때도 보면 그런 이제 교류를 하고 싶은데 이걸 해도 되는지 그 한국 기업들이 미국에 계속 묻습니다.
음, 음,
미국 로펌에 어떻게 해야 될지.
네,
그러면 좀 재밌는 건 어떤 거냐면 그 미국 로펌은 거액의 수임 받았잖아요. 한국 기업들도 그걸 내는 건 저 사람이 그건 괜찮다라는 하나의 법률 해석이 해주면 그걸 가지고 혹시나 문제가 됐을 때 이걸 가지고 미국을 설득하는 겁니다.
네.
아예 벌금 좀 깎아줘라든지.
아, 너네 변호사가 된다고 했어.
이 유명한 로펌에서 하라고 해서 해도 된다고 해서 한 건데 이런 게 때문에 그냥 거액을 지불하면서 하는 거거든요.
우리 뭐 몰랐던 거야. 네.
근데 재밌는 거는 그때 그 변호사한테 들었는데, 한국 변호사한테 들었는데 그 팀장, 그 로펌의 팀장이 이렇게 말한답니다. 야, 되는 거하고 안 되는 거 둘 다 써와 라고 한대요.
어,
교류해도 된다, 안 된다. 둘 다 써오라고 하면 둘 다 써서 가면 그날부터 그 로펌에 뭐 그 팀장부터 시작해서 고문이나 이런 사람들이 국무부나 국방부나 계속 전화를 하고 로비스트를 계속 쓴대요. 그래서 얘들이 도대체 어떤 결정을 할지 보는 거예요.
어, 어,
이 사람들도 어떤 결정을 할지 보고 거기에 맞춰서 이 정답지를 내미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정치적으로 결정되는 거다 보니까 어떻게 될지 이게 법적으로 해석하는 게 아니고요.
아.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법조문에 따라서 이거는 됩니다, 안 됩니다가 아니라 미국의 여러 힘 있는 기관이나 의원들한테 돌려보고 된다, 안 된다, 안 된대.
예. 예. 그런, 예, 눈치를 보고 하면서 어떻게 생각하면 좀 웃기잖아요.
아, 그쵸. 규정이란 건 되냐 안 되냐가 있어야 되는데.
예. <laughs> 어떻게 하면 이게 이 규정에 따르면 안 되고 이 규정에 따르면 되고 뭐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는 게 많기 때문에 여지들이 많기 때문에 그거를 그냥 그렇게 보고 줬다고 하더라고요. 뭐 그런 걸 의뢰한 기업들 입장에서는 허탈하겠지만 어찌됐든 이 제재는 제가 아까도 말했지만 정치고요. 이제 정치가 경제를 이끌어가는 시대가 점점 돼가고 있기 때문에 이런 판단들도 어떤 경제적이나 뭐 어떤 법적인 뭐 명확한 원칙에 따라서 이렇게 돼 라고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정치적으로 돌아가는 걸 보고 이제 세상이 어떻게 바뀌는 거를 보고 판단해야 될 때가 된 거죠.
그럼 또 정치적으로 또 보면 미국 입장에서야 아까 여야가 북한에 대해서는 다 부정적이고 제재를 해야 된다는 입장을 하셨지만 우리 당사자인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좀 이렇게 평화적으로 좀 유화적으로 가보자, 강경하게 가보자 이런 선택도 좀 우리는 당사자니까 해볼 수 있는 거잖아요.
네. 네, 네.
근데 만약에 지금같이 이제 미국이 제재를 하는 상황에서 이제 우리가 북한과의 관계 개선을 위해서 개성공단 사업이라든지 뭐 금강산 관광, 대북자금 지원, 인도적인 쌀 지원 이런 거를 좀 과거처럼 하게 되면은 미국이 우리나라에 뭐 강력한 경제 제재를 좀 할 수도 있을까요?
예. 뭐 당연히 뭐 그런 걸 할 때는 우리 정부나 뭐 이런 외교 당국에서 미국과 협의를 다 한 다음에 하게 될 겁니다.
네. 음.
뭐 이제 그 정도는 컨센서스가 있으니까요.
우리도 이제 아니까.
예, 다 서로가 다 아니까요. 뭐 무리하게 할 수는 없고요. 그리고 뭐 이렇게 좀 재밌는 에피소드입니다만 우리가 뭐 한미 이제 경제 수장 회의 같은 걸 하잖아요. 뭐 우리는 기재부 장관이었고 미국은 재무부 장관이 있고 이러면 트럼프 1기 시절에 스티븐 므누신 재무부 장관이 있을 때 이런 얘기인데요.
네.
그럼 보면 그 스티븐 므누신 재무부 장관은 자기의 업무의 50%가 제재라 그랬거든요. 우리는 미국 재무부 장관이라고 하면 뭐 국채 발행 얼마고 미국 경제가 어디 금리 이런 거 고민할 것 같잖아요.
그렇죠. 뭐 금리 뭐 이런 거 경제적인 거.
근데 그게 아니고요.
예.
미국 재무부 장관 업무의 50%는 제재나 수출 통제인 겁니다. 수출 통제는 상무부에서 하지만 그걸 어떻게 이 제재를 효과적으로 할까라는 게 미국 재무부의 50%거든요.
예.
그래서 한국 기재부 장관이랑 만나면 그 배석한 사람들이 늘 되게 곤혹스러웠다고 해요.
음.
한국 장관을 만나면 미국 재무부 장관은 항상 아, 대북 제재가 어떻고 제재는 어떻게 해야 되는데 한국 기재부 장관은 가면 아, 우리나라 경제 협력은 어떻고 환율은 어떻고 이런 얘기를 하니까 서로 대화가 잘 안 되는 거예요.
음. 아. 관심 포인트가 다르네요.
관심 포인트가 완전히 다른 거예요.
아.
그렇기 때문에 금방 다시 이제 좀 얘기를 돌아가면요. 개성공단 사업이나 이런 것도요. 우리 마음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과거에는 대북 제재가 미국도 대통령령이나 이런 데 따라서 됐지만 이제는 여야가 법을 만들어서 미국 공화당 민주당이 법을 만들어서 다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이게 날줄 씨줄로 강력하게 묶여 있습니다. 하나가 해결되면 이쪽 법으로 규제가 되고요. 하나가 해결되면 이쪽 법으로 규제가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음.
그리고 뭐 실제로 그런 법들이 다 인권 문제 개선을 그 조건으로 걸어놨거든요. 그러니까 그 말이란 즉슨 솔직히 말하면 뭐 정치범 수용소가 다 없어지고 미국 북한의 정치적 자유가 와야 해결 가능하다는 거거든요. 그렇지 않으면 소송을 걸면 북한이 얻는 이익을 하나하나 가져갈 수 있도록 하는 법률까지 있어요. 우리가 개성공단을 열어서 이득을 봤다.
네.
그러면 미국에서 소송해가지고 그 이득을 가지고 미국에서 소송해서 가져갈 수도 있는 그런 법률도 있어요.
아.
그런 식으로까지 돼 있기 때문에 우리가 뭐 정치적, 남북의 정치적 합의로 북한과의 물론 정치적으로 해빙이 될 수 있긴 하지만 개성공단 재개, 뭐 금강산 관광 재개, 뭐 북한에 돈을 주고 이런 거는 현실적으로는 진짜 어려운 상황이 됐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러면 또 요번에 트럼프 대통령은 과거 김정은을 만나서 그 이제 하노이 회담도 하고 뭔가 좀 평화적인 해법을 찾아보려고 했던 전력이 있잖아요.
네, 네,
그럼 이번 2기에서 만약에 또 북한과 그런 정치적인 대통령끼리 우리나라 대통령을 포함해서요.
네,
이렇게 좀 뭔가 화해 무드가 된다면 이런 제재가 좀 압박이 내려갈 수도 있을 거 아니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의회 법으로 만들어놨기 때문에 대통령 마음으로는 안 되는 건가요?
예. 저는 당장 풀어줄 수 있는 것들이 조금은 있을 겁니다. 뭐 예를 들자면 인도적 지원이나 이런 교류를 해석을 좀 확대해가지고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지만 그 핵심적인 부분들 있잖아요. 핵심적인 부분들 뭐 북한과 뭐 개성공단을 가동할 때 이 자금을 뭐 어떻게 한다든지 이런 거는 법이 개정되지 않으면 제가 알기로는 쉽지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건 쉽지 않고요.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 우리가 잘 봐야 되는데요. 뭐 김정은과 싱가포르하고 하노이에서 회담했지만 트럼프 때 제재를 오히려 더 강화했지 하나도 풀어준 게 없어요. 트럼프는 협상 카드를 갖고 있어야 된다는 거거든요. 그런데 미국 입장에서 북한이 핵을 폐기하지 않는데 단계적으로, 특히 공화당이나 트럼프 입장에서 핵을 단계적으로 폐기한다고 약속을 믿고 그런 제재를 풀어준다? 그건 쉽지가 않거든요. 뭐 저쪽에서 만약에 하나 단계적으로 풀어준다고 했을 때도 이 제재도 단계적으로 시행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갑작스러운 제재 해제 이런 가능성은 뭐 거의 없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 북한 같은 경우는 핵무기 폐기가 아니라 핵 동결을 이제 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지금에서 핵무기를 늘리지 않겠다. 그냥 우리 인정하고 제재 풀어줘라.
네.
그럼 트럼프 대통령이 그런 거를 받을, 우리가 제일 걱정하는 건 사실 그거거든요.
네, 그렇죠.
북한이 미국으로 날아가는 탄도미사일 개발만 안 하고 지금으로 멈추면 미국은 뭐 자기들이 핵 맞을 일은 없으니까 북한을 인정하는 그런 일이 혹시 발생할 수 있지는 않을까요?
그렇죠. 예. 제가 미국에 있을 때 존 볼턴 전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을 인터뷰한 적이 있습니다.
네.
그분은 그럴 수도 있다고 말을 하더라고요. 트럼프는 워낙 예측 불가능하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든지 할 수 있다라고 말을 하는데 어찌됐든 저희가 1기 때만 바라보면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그렇게 하지 않았고 거기에 가는 데 있어서도 서로 이견이 컸어요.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그거는 돼봐야 알 것 같습니다만 저는 그것도 협상이 그렇게 쉽지는 않을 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대표님, 저희 이어서 중국과 러시아 러우 전쟁 이야기 조금 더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